최종 결승에 진출하게 될 영광의 탑10은
과연
자, 오늘 뉴스장터는 이번 주에 방송되는 MBN의 현역가왕의 10회 방송이죠. 준결승전 2라운드 끝장전 신곡 대결이 펼쳐지고요. 2라운드가 마무리되고 준결승전에 올라온 14명 중에서 이제 10명이 이제 결승전에 올라오고 4명이 탈락하지 않습니까? 뉴스장터가요, 이 탈락자 4명 그리고 결승에 올라가는 10명을 한번 예측을 해보려고 해요. 스포를 전제로 이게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 그동안에 뉴스장터가 계속해서 영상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각종 언론 보도를 좀 종합해보고, 그리고 SNS에 올라온 글들을 총정리해서 분석을 한 결과에 대한 결승전 올라가는 10명 그리고 이제 탈락자 4명을 예측을 해보려고 하는데, 물론 뭐 한 90% 이상은 맞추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지만 조심스럽긴 해요. 틀릴 수도 있겠다. 그렇지만 그동안에 이제 정보를 총 정리해보고 이제 분석해서 탈락자 4명 그리고 결승전에 올라간 10명을 지금 한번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는데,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장면은요, 10회 방송의 예고 영상이에요. 이렇게 해서 이제 준결승전이 마무리가 되고 이렇게 결승전에 올라간 10명을 이렇게 발표하는 그런 순간인데, 사실 이 준결승 녹화는요, 지난 13일 토요일에 이제 이미 했어요. 그러니까 결정이 됐고요. 어제입니다. 어제 27일 토요일에 이미 결승전 녹화를 했어요. 이 스포가 이렇게 나오진 않았기 때문에 이미 그러니까 탈락자는 결정돼 있죠. 그리고 이제 어제 결승전 녹화를 이미 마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스포가 있을 법도 한데 뭐 스포가 그렇게 많이 나와 있지는 않아요. 제가 말씀드린 거는 스포는 전혀 아니에요. 어떤 정보를 갖고 하는 건 아니고, 그동안에 이제 여러 가지 정보, 언론 보도라든가 뭐 SNS 올라온 글을 등을 종합 분석해서 아마 결승전에 올라갈 10명은 이런 참가자고 또 뭐 탈락자는 이럴 것이다 하는 것을 한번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이게 이제 예고 영상인데, 이 예고 영상을 보면요, 2라운드의 신곡 대결 끝장전을 마치고 참가자들이 이 예고 영상을 보면요, 여러 가지 멘트를 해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두려웠어요. 진짜 무서웠어요. 라고 이렇게 멘트를 하고, 또 너무 아쉬웠어요. 이렇게 멘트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참가자가 있고, 그리고 자, 보도록 할게요. 전유진 같은 경우는 너무 힘든 시간이었다. 다시 돌아가고 싶지 않다. 뭐 이렇게 멘트를 하는 모습도 있었고요. 자, 이렇게 눈물을 흘리면서 신곡 대결 무대를 꾸미고 이렇게 무대 뒤의 모습이에요.
린은요, 너무 행복했어요 하면서 또 미안해서 못하겠어요 뭐 이런 멘트를 해요. 왜 미안하다고 이렇게 멘트를 하는지 하는 이런 모습도 있었어요. 왜 미안했을까요? 이런 모습도 이제 무대 뒤의 모습인데, 자, 예고 영상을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결승을 향한 이제 마지막 전쟁이 이제 10회 방송인데, 자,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예요. 살아남아야 하는데 모두 처음 보는 무대, 이제 신곡 대결이 펼쳐지는 거예요. 끝장을 보아라 뭐 이런 자막도 있고요. 황홀한 퍼포먼스 뭐 이런 내용, 이런 것도 이제 예고 영상에 나오는 모습인데요. 한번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1라운드에서 결과가 이렇게 되지 않았습니까? 자, 이렇습니다. 14명 중에서 이제 준결승전이 끝나면요, 9명은 이제 자동으로 결승전에 올라가고, 나머지 5명 중에서 1명은요 추가 합격 형식으로 되는데 대반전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이 점수를 전제로 하는 게 아니고 대반전, 뒤집고 뒤집고 뒤집기가 일어나는 게 이제 이 준결승의 2라운드다라고 이렇게 지금 예고 영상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1라운드에서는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1위부터 9위까지가 박혜신, 강혜연, 마이진, 뭐 유원정, 마리아린, 김다현, 전유진, 별사랑 이렇게 돼 있고요. 요 탈락 가능성이 있는 게 윤수연, 조정민, 두리, 김양, 김산하예요. 그렇다면 여기에서 이 결승전에 올라간 10명 과연 누구일까 하는 부분을 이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 그러면 이제 탈락자가 자동적으로 4명이 나오겠죠? 여기 보면요, 일단 이런 것 같습니다. 여기 상위권인 박혜신, 강혜연, 마이진, 유원정은 올라갈 것 같아요. 그리고 린도 올라가요. 김다현도 당연히 올라가요. 전유진도 올라가요. 이렇게 하면은 몇 명, 7명은 올라가고, 이 9위권 안에서는 조금 왔다 갔다 하는 분은 마리아 별사랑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는 확실하진 않아요. 그러면 9명 중에서 7명이 이제 확실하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에 별사랑과 마리아는 유동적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다면 이제 3명이 남은 거예요. 올라갈 수 있는. 그렇다면은 10등 이하에서는 조정민, 윤수연, 둘이, 김양이 이렇게 있습니다. 김산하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서 보면요, 마리아는 올라갈 것 같아요. 아마 top 10은 안 돼도 아니 그러니까 top 7은 안 돼도 top 10 안에는 들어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마리아가. 그럼 8명이에요.
별사랑 이제 요 부분이 이제 유동적이에요. 그렇다면은 6명 중에서 이렇게 6명 중에서 탈락자는요. 확실한 탈락자는 <laughs> 제가 보기에는 김산하고 김양은 왜 그러냐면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 한 번도 올라오지 못했거든요. 둘이는 올라온 적이 있고요. 그래서 이 두 참가자는 탈락자인 것 같아요. 여기 한 명, 그러니까 더 가능성이 있는 탈락자는 여기에 보면 오히려 윤수연인 것 같아요. 이렇게 세 명은 탈락 가능성이 있어요. 높아요. 그러면 또 한 사람의 탈락자는 누구일까? 조정민하고 별사랑 중에서 한 사람이 탈락될 것 같아요. 조정민과 별사랑 중에서. 그러니까 윤수연, 김양, 김산하는 이렇게 올라가고 여기에 대반전이 있다고 그래서 둘이는 올라갈 것 같아요. 탑10에 들어갈 것 같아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말하면 김양, 그러니까 올라가니까 아까 얘기한 대로 김양, 김산하, 윤수연이 탈락 가능성이 높은 3명이라면 한 명이 이제 조정민하고 별사랑 중에 한 사람이 아마 탈락자가 결정되지 않을까. 둘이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여기에서는 요게 애매해요. 조정민일까 별사랑일까. 네, 그러니까 탈락자 4명 중에 한 사람이. 요거는 이게 조정민이 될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리하면요. <laughs> 탈락자는 지금 이 1라운드 결정 그 12 이하권의 5명 중에서 둘이가 탑10에 들어가고 1위부터 9위까지 1라운드에서 9위는 그대로 유지가 되면서 둘이가 올라가는 것이 아닌가. 결론적으로 말하면 윤수연, 조정민, 김양과 김산하가 탈락하지 않을까. 근데 여기에서 조정민과 별사랑은 사실 바뀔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조정민이 탑10에 들어가고 별사랑이 빠질 수도 있어요. 요 부분은 조금 확신은 없어요. 요렇게 진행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이 되거든요. <laughs> 조심스럽긴 해요. 어쨌든 간에 사실 뭐 결론이 나 있는 상태지만은 스포가 없는 상태에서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조심스럽긴 한데 이러지 않을까. 다시 정리하면요. 탈락자 4명은요. 윤수연, 조정민, 김양, 김산하가 아닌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